최단 시간에 최고 수익.
네, 그쵸. 예.
진짜 이 method를 저희가 쓰고 있어요, 실제로. 저희가 이렇게 네이밍을 하지 않는 것 뿐이지, 솔직히 말해서 저희가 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이 method 입니다.
어, 그래요? 음, 다 이거예요?
네.
어, 예.
그건 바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밀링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첫 번째 영상에 담지 못했었던 뭐부터 공부를 해야 되나 하는 그 답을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진짜 저희가 골똘히 영상을 이렇게 준비하면서 고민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저희가 그 답을 찾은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래요?
제가 맨 처음에 부동산 공부를 할 때로 돌아가서 그 답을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음.
어떤 책을 읽으셔야 할지.
오. 일단 저는 한 번도 약간 공부를 해본 적은 없고, 일- 여기서 하는 거 그냥 다 따라만 갔습니다.
<laughs> 근데 어떻게 보면 그래도 지혜로웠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가 역할 분담을 하면서 저는 약간 마켓을 공부하고 또 deal을 찾는 거에 포커스를 맞췄고 남편은 오히려 이렇게 maintenance하고 피앤엘 작성하고 그리고 또 이렇게 사람들이랑 연락하고 네트워킹하고 이런 데에 더 시간을 많이 쏟았기 때문에 둘 다 약간 resource를 나눠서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
아, 예, 맞아요.
근데 그게 멀리 지나서 생각을 해보면 같이 했었던 것도 중요했겠지만 물론 대화도 많이 했어요. 저희가 대화를 같이 안 했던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더 이렇게 담당하는 분야를 저희가 나눴었고 계속해서 서로 믿어주고 대화를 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좀 이렇게 잘 왔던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진짜 제가 답변을 드리고 싶었던 건 미국 부동산 공부를 하고 싶은데 최단 시간에 최고의 수익률을 낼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냐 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 답을 가져왔습니다.
음, 오.
어, 뭔가 끌리시나요? 최단 시간에 최고 수익.
예, 그쵸. 예.
진짜 이 method를 저희가 쓰고 있어요, 실제로. 저희가 이렇게 네이밍을 하지 않는 것 뿐이지, 솔직히 말해서 저희가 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이 method 입니다.
어, 그래요? 음, 다 이거예요?
네.
어, 예.
그건 바로 무엇이냐? 바로 이겁니다. BRRRR.
음,
Buy, Rehab, Rent, Refinance, Repeat. 이거죠.
음.
이게 이제 BRRRR method라고 하는데 B R R R 이렇게 R이 되게 많습니다.
예, 알이 맞네요.
R이 네 개가 나와요. <laughs> 그래서 BRRRR method라고 하는데 이제 이거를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시세보다 조금 낮은 가격에 이렇게 사서요.
예.
그거를 고치고 market rent로 렌트를 준 다음에 은행과 refinance를 해서 cash를 빼고 그 다음에 이거를 그 돈을 refinance 했던 돈으로 다시 집을 산다.
그쵸. 그쵸. 예. 다음 걸 산다?
그래서 이 사이클을 이야기를 뜻합니다.
음, 그쵸.
그래서 이 BRRRR는 어, cash flow가 이 refinance와 렌트에서 나오기 때문에 계속해서 살 수 있는, 우리 그때 내가 만난 millionaire 서부편에서 말씀드렸듯이 디티아이에서 cash flow가 진짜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음, 예. 예. 그죠?
그래서 그 cash flow를 만들어줄 수 있는 그 사이클입니다. 네.
음, 그러니까 저희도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약간 비슷하겠네요. 약간 살 때는 약간 싸게 사고, rehab을 많이 했고, 그 다음에 렌트를 줬고, 렌트를 올려서 market value로, 그 다음에 이제 refinance 지금 하려고 하죠.
그쵸, 그쵸. 네.
하지만 뭐 에어비앤비는 저희가 그런 건 안 했고,
네.
근데 저희가 에어비앤비는 이야기를 했듯이 조금 이제 렌트에서 지금 많이 돌아오고 있기 때문에 refinance 조금 있다가 하기로 했었었잖아요.
네. 네, 그죠.
네네. 그래서 refinance 결국은 할 거고 저희가 그 돈으로 또 다시 repeat을 할 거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따라가고 있는 거는 진짜 이 책으로 summarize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또 다른 걸 살 거고. 예.
그래서 이 책을 조금 소개를 하자면 이 책은 누가 썼냐면요. David Green이라고 BiggerPockets의 호스트이신 분이 이제 쓴 책인데 이 책이 나온 지는 좀 됐어요. 그리고 이 책이 맨 처음에 나왔을 때 revolutionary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왜냐하면은 이 컨셉 자체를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었어요. 이거를
아, 근데 이거를 딱 정확하게 종합시키질 못했군요.
그쵸. 그 종합시키신 분이 바로 이 David Green이고 이 책입니다.
예. 음.
근데 이 BRRRR이라는 거를 데, 그 브랜든 터너가 만든 거예요. 근데 브랜든 터너한테 David Green이 물어봤대요.
오.
이 책을 쓸 때 내가 이거 좀 써도 돼, 이거에 대해서 써도 되겠냐.
예, 예.
그래서 이제 브랜든 터너가 오케이 해가지고 이렇게 썼던 책인데 이 책이 제가 왜, 어, 왜 구매를 했냐면 이 컨셉트에 대해서는 솔직히 말해서 이 책으로 배운 게 아니라 BiggerPockets의 그 파, 그 포스트에서 배웠어요.
음. 음.
저는. 그래서 이 책으로 배운 건 아니었지만 이 책을 읽고 싶었던 이유는 되게 방대한 내용에 진짜 그 BRRRR method가 다 순서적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조금 더 자세하게 책으로 읽고 막 이해를 하고 싶었기 때문에 이 책을 구매를 했던 거였고 이 책을 사고 이 책을 읽은 다음에 조금 더 이제 확신이 들어서 제가 부동산을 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에어비앤비에도 이게 apply가 될 수 있고요. Buy and hold에도 apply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부동산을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책입니다.
음. 그죠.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가 세 가지가 있어요. 이 책을 어떻게 읽으셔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래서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 책을 세 번을 읽으시라는 건 아니고요. 첫 번째는 되게 정독을 하실 수도 있고 두 번째, 세 번째는 조금 이렇게 빨리빨리 읽어 가실 수도 있어요. 아니면은 처음 두 번을 좀 빨리 읽으시거나 세 번째를 좀 정독하실 수도 있고, 근데 제 생각에는 세 번 정도는 약간 돌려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은 저희가 아무래도 이렇게 새로운 컨셉을 받아들이기 시작을 하면 여러 번 이렇게 읽는 게 더 도움이 많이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공부 도대체 뭐부터 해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최단 기간 최고 수익률을 올리기 위해서는 바로 이 책, BRRRR 책을 꼭 읽어보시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은 거죠.
음.
그래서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제 생각에는 그냥 오픈 마인드로 읽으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러니까 처음 읽을 때는 그냥 약간 열린 마음으로, 그러니까 본인이 어떤 <clears throat> 생각을 갖고 계시던 간에 그냥 아, 미국 부동산은 이렇구나, 아, 이 저자는 이런 걸 겪었구나, 약간 오픈 마인드로 읽는 걸 추천을 드려요.
아, 여기에 막 example 같은 거 맞나요?
네, 많이 나와요.
아, 그런 거를 많이 읽으면 되게 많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example을 봐야 내가 아 요런 이렇게 책을 읽는 이런 방식이 약간 요런 example이 있으면은 내가 또 어떤 매물을 봤을 때 약간 비슷한 거면 어 이게 이렇게 될 수도 있겠다.
음,
약간 뭐 미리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약간 example이 많으면 딱 좋겠. 저는 이거 한 번도 안 읽어봤거든요.
네.
<laughs> 저는
그러니까 오픈 마인드로 읽으시라고 했던 의미가 뭐였냐면 솔직히 말해서 저희가 어떤 정보를 습득할 때 우리가 갖고 있는 선입견 때문에 어떤 정보를 백 퍼센트 다 이렇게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하고 꼬아서 이해를 하거나 아니면 아예 약간 중요하지 않은 디테일로 이렇게 무시할 수 있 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의 그런 personal bias를 인정을 하고 오픈 마인드로 첫 번째 읽기를 어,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어떻게 추천을 드리냐면 약간 underline을 하시면서 읽으시는 거 추천을 해요. 왜냐면은 <clears throat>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를 들어 어떻게 사야 되는지, 어떻게 rehab을 해야 되는지, 어떤 식으로 렌트를 줘야 하고 누구랑 refinance를 하고 그리고 다시 어떻게 repeat을 해야 되는지 그 순서마다 진짜 중요한 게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buy를 할 때도 절대 마켓 단가로 사지 말아라.
음, 아 그래요.
예, market comps보다 더 저렴하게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렇게 남들은 별로 안 좋아하는 매물이라도 그 포텐셜을 보고 이제 사는 사람들이 결국은 이 refinance에서 더 많은 수익률을 올린다 이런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어, 음,
그리고 rehab도 뭘 고쳐야 되는지 그냥 내 눈에 이쁘게 보이는 거에 포커스를 맞추는 게 아니라 appraisal을 어떻게 하면 더 많이 올릴 수 있을지 이런 얘기들이 나와요.
아 여기에 그게 나와 있어요?
그럼요.
아 그러면 한번 봐야겠다. 저는 지금 이제 이 주 남았거든요.
네네.
아, 그럼 이 주 안에,
아니요. 근데 저희, 저희가 하려는 이 rehab이랑은 조금 달라요.
아, 아예 달라요?
네네네.
아,
그러니까 저희는 약간 코스메틱한 거고, 이제 여기서 말하는 rehab은 이제 그런 거, 제가 전에 말씀드렸듯이, two bed를 사가지고 뭐 three bed를 만든다든지, 이런 식으로 약간 value를 올릴 수 있는 그 forced appreciation을 어떤 식으로 하면 되는지, 그리고 화장실이랑 키친에 정말 돈 많이 투자해야 되고, 약간 이런 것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아, 그렇게. 음,
저희가 하고 있는 거.
네, 그렇죠. 그렇죠. 저, 저, 그거 하고 있죠.
예, 예. 네.
예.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책을 읽지 않으셔도 이제 배우셨지만 이 책에 그게 나와 있습니다.
아니까, 예.
어, 그래서 그런 것들 이제 어디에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지 그리고 렌트는 마켓 렌트로 올려서 이제 이렇게 내는 방법들 그리고 이제 다시 refinance 할 때는 이제 그런 것들이 다 이제 settle down이 됐을 때 refinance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반드시 cash out refinance 해야 되는 이유.
음, 그쵸. 음, 그, 그 당연합니다. 그건 무조건 해야 돼. 근데 이게 렌트를 이렇게 올- 그 마켓 렌트를 올리는 이유가 refinance 때문이잖아요.
네. 네.
그죠?
어, 마켓 렌트를 올리는 이유는요. refinance를 하고 나서 오, mortgage가 올라가잖아요.
커버하기? 예, 커버하기 위해서.
그래도 cash flow가 나기 위해서입니다.
그쵸.
네.
근데 약간 appra, 저는 그거 물어보고 싶었어요. 저 이건 아직 모르는 건데, 약간 appraisal 하는 애들이 이 지금 렌, 렌트에 해서 일 퍼센트 룰을 적용시키는지 안 시키는지.
네네. 어, 저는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아니요?
예, 모두가 다 일 퍼센트의 룰을 적용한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적용하진 않아요.
네.
음, 그렇군요.
주변 comps와 그리고 그 집이 어떻게 rehab이 됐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어, 조정이 되는 거지, appraiser들이 그렇게 렌트를 이렇게 찾아가면, 이렇게 보면서 하진 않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렇게 치면은 솔직히 캘리포니아에서 렌트 주는 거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음, 그렇군요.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렌트는 이제 refinance를 해서 내가 빚이 더 늘어나잖아요.
네. 네, 그죠.
refinance 하게 되면 그렇게 됐을 때도 cash flow가 계속 positive하게 나오기 위해서는 렌트를 market rent로 가고 거기서 이제 cash out을 해야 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래서 이런 BRRRR method를 조금 note taking을 하시면서 하이라이트를 하시가, 해 가시면서 읽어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래서 두 번째 방법이 그거고, 이제 세 번째 읽으실 때는 어떻게 하냐면 집 하나를 고르세요.
음,
실제로 Zillow에 들어가셔서 여러분들 두 시간 안에 있는 그 집을 하나를 고르셔서 시뮬레이션을 약간 돌려가면서 이거를 읽어보시면 조금 더 피부에 와닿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네.
그죠.
그래서 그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맞아요. 해봐야 돼요.
왜냐면 집, 맞아요. 해봐야 되고 약간 머릿속으로 돌려보셔야 되는 것 같아요.
네.
그거를 집을, 내가 이 집을 샀다. 얼마에 살까? 얼마에 사는 게 똑똑하게 사는 걸까?
음,
그리고 얼마로 rehab을 하는 게 좋은 걸까? Rehab을 이 정도로 하면 렌트를, market rent를 어느 정도 받을 수 있고, 내가 refinance를 하면 얼마를 받을 수 있겠구나. 여기까지는 그냥 집 하나를 Zillow에서 찾으셔도 충분히 돌려보실 수 있는 넘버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집 하나를 고르셔서 이거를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돌리시면서 어, 읽어보시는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 시뮬레이션 돌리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거든요. 왜냐면 저희도 지금 다음 매물을 살려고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돌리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 시뮬레이션을 돌리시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그래서 배우자랑 같이 시뮬레이션을 돌려보시고 같이 계산기도 넣어보시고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죠.
예. 그래서 계산기를 넣어서 어느 정도 예상 수익이 나는지, 그리고 진짜 rehab에 돈이 이렇게 다 들어가도 정말 충분한 수익률이 나는지 이야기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돈을 rehab을 한다고 해서 한 번에 오만 불이 다 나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죠.
예, 이게 순차적으로 나가는가.
시간을 순차적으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너무 겁을 먹지 않으셔도 된다. 그래서 한 번 고칠 때 제대로 고치는 게 좋다. 이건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야 이제 refinance를 하시더라도 그 돈을 다 scoop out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생각에는 어, 이게 가장 단기간에 큰 수익률을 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그렇게 세 번을 돌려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첫 번째는 open mind로 읽으시고요. 두 번째는 note taking 하시면서 읽으시고, 세 번째는 시뮬레이션 돌리시면서 읽으시기를 진짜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세 번 읽어보세요. 그러면 세 번 읽으시고 나면 아, 어느 정도 감이 오실 것 같아요. 내가 어떤 식으로 사야 될지, 어떤 식으로 rehab을 해야 할지, 그리고 어떻게 렌트를 주고 refinance까지, 그래서 다시 이거를 그 seed money를 가지고 또 다시 시작을 할 수 있게.
음, 네,
왜냐면 저희가 지금 하려고 하는 게 오하이오를 refinance 하는 이유가 refinance를 해서 그 목돈을 가지고 다음 매물로 넘어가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 연도 가기 전에 집을 살려는 것도 결국은 지금 buy, rehab, rent까지 왔습니다.
네, 그쵸.
그죠? 이제 저희가 남은 거는 refinance고 repeat입니다.
렌트 다 올려놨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의 이 다음 코스도 이거를 따라가고 있어요. 저희가 하는 게 다 이거예요. 에어비앤비도 이거로 했고요. <laughs> 그죠?
그쵸.
지금 오하이오도 이거고, 빙햄턴만 rehab을 안 하고 이것만 이렇게 빼고 <laughs> 렌트 그 아, 조금 살짝 했죠.
그쵸. 비, 아니, 그래도 조금 rehab은 했어요. 예, 살짝 했어요.
한 유닛만.
예, 한 유닛만.
네 개 중에 하나만. 예.
예.
그리고 refinance는 저희가 아마 안 할 것 같지만 일단 예, 두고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안 할 것 같아요?
예.
어, 그래요?
그러다 정말 진짜 저희가 필요할 때 refinance 할 것 같습니다.
음,
지금은 저희가 아무래도 사 퍼센트대 이율이 있기 때문에 그건 건들지 않고 계속 cash flow를 내다가 그 다음에 아마 진짜 좀, 좀 시간이 더 지나서 더 value가 올라간 다음에 refinance를 할 것 같아요.
음. 그거, 예, 그쵸.
그래서 이 책을 진짜 추천을 드리고요. David Green이 쓴 이 책 외에도 다른 책들도 있습니다. 그 Out of um, Out of State Investing 책도 쓰셨어요. 데이비드 그린이.
어,
그래서 이분이 원래 경찰이셨다가 이게 full-time investor가 되셨습니다.
음, 인벤토리 바뀌셨구나.
예, 정말 어, 이분의 그 스토리를 담긴 팟캐스트도 재밌긴 한데 이 책 정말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 오늘 저희가 짧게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 어디서부터 부동산 공부를 시작해야 되냐라고 말씀하신 분들께는 이 책을 정말 추천을 드리고요. 한번 이 책을 읽어보시고 어떤 게 또 궁금하셨는지 저한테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즐겁게 봐, 보셨으면 like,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어, 저희가 또 내일 재밌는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